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이입니다.
네, 저희 아빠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물고기를 관찰해 보겠습니다.
네, 물고기. 자, 물고기 우리가 물 키우고 있죠, 물고기.
맞아요.
네, 물고기.
물고기는 이렇게 있는데, 물고기는, 물고기는 이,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물고기 이건데, 이거 도대체 뭔가요?
네, 네, 물고기. 근데 영, <laughs> 카메라를 봐야죠, 우리. 카메라 보고 해야 됩니다. 네. 네, 물, 자, 물고기 한번 보러 갈까요?
불안한데요.
네.
좋아요. 고고!
자, 물고기를 보러 갑니다.
갑니다.
물고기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맞아요. 이, 이게 바로 우리가 키우고 있는 물고기입니다.
네. 네, 물고기 종류가 다양하죠?
네.
네.
이거는 구피.
네. 일단 그러면 우리 구피에 대해서 먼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좋아요.
네. 구피. 구피는 아빠가 회사에서도 키워봤는데요. 새끼를 한 번에 스물세 마리를 낳았어요.
음, 그리고 구피는 색깔이 다양해서 관심용으로도 인기를 끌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관심이 아니고요. 관상용이에요. 관상용. 그리고 새끼를 많이 낳으니까 번식을 많이 하겠죠.
네. 네.
아! <laughs> 방송사고 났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카메라, 카메라가 부러졌습니다. 야, 방구를 꼈어. 야! 누가 촬영 중에 방구 끼라고 했어? 망했다, 야, 망했어.
이거 나 그랬고.
아니야, 그대로, 그대로 진행합시다.
아우, 씻었다고.
엥? 쉬 안 썼잖아요.
진짜 썼어.
거짓말 하지 말아요.
그거 뭐, 그거 살게. 엄마 씻어버렸어.